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부자입니다. 자, HLB가 지금 리보세라닙 최종 결정을 앞두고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상승하는 배경과 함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브리핑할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 임하시는데 실전 매매에서 수익을 극대화시켜보기를 바라봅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하기 전에 깨알 자랑부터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단타든 장기 종목이든 단타 종목이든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힌트를 제공하고 있고, 자, 영상을 같이 보면요. 자, 어제 삼성 SDI가 2대 주주로 등극한 필에너지가 급등세를 좀 보였죠. 삼성 SDI가 46파이를 좀 브리핑하면서 양산 일정을 공개를 하면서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아니나 다를까 오늘 장중에 플러스 이수스페셜은 플러스 17%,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플러스 28%, CIS는 플러스 9%, 한농화성은 플러스 6%까지 죄다 오늘 상승 추세를 이어서 보여줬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 종목이든 장기 종목이든 영상을 통해서 서포트 해드리고 있고, 지오리 에너지 역시 여러분들 리튬값이 바닥을 쳤다고 얘기를 했었고, 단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면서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출현을 했고, 전고점 부근까지 낙폭이 클수록 오름세도 더 큽니다. 전고점 부근까지 브리핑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오늘 장중에 플러스 15%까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단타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지만은 장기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엔캠 역시 12월 달에 중장기 종목으로 최소 2개월에서 4개월 동안 보자. 요 부분에서 추천이 나갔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35만원까지 올라갔단 말입니다. 거의 한 300% 이상 올라갔고요. 이건 역시 들고 있으면은 1000만원 대비 3천만원이 될 수가 있었겠고 1억 대비 3억이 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12월 달엔 엔캠, 1월 달에는 KCC 스틸을 보내드렸고 5만원 이하로 매수를 하라고 했고, 그리고 나서 85,900원까지 약 50%가 상승했어요. 남들 2차 전지 수요가 둔화되고 있다, 얼른 도망치자 할 때 저는 과매도 구간에서 타점을 포착해서 플러스 50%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고, 2월달 역시 마찬가지로 효성중공업으로 AI 산업이 확대됨에 따라 전기세가 인상됨에 따라 전기차든 로봇이든 AI든 죄다 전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되고 수요가 증가되면은 실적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횡보 구간에서 단기 이평선을 돌파를 할 때 추천이 나가서 25만원 이상 올라가서 50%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렸단 말입니다. 단타든 중장기든 앞으로 3월달 종목도 있어요. 지금 1월달, 12월달, 1월달, 2월달 종목 얘기했죠. 3월달 종목도 오토쇼 일정을 앞두고 오토쇼 수혜주로서 이 종목 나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다음 종목은 놓치지 마세요. 위에 상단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혹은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요. 넥스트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 받는 거 아니고요. 금전 요구하는 것도 아니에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하고 있는 만큼 아무나 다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선착순에 한해서 연락 주시는 선착순에 한해서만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빠르게 보신 다음에 연락 주시면은 종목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저희 주식치료센터 채널은요, 여러분들 시청자의 계좌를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구독자가 빠르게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직도 신규분들에 한해서 눈으로만 이렇게 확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은 보다 발빠른 정보로 여러분들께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HLB 브리핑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HLB는요, 미국 주요 처방약 급여관리 업체들이 간암 신약을 올해 처방 예상 목록에 연이어 등재했다는 소식 때문에 오늘 급등세를 보이고 있어요. 더불어서 PBM이 미국 의료보험 시장에서 의약품 유통의 핵심 역할을 하는 처방약 관리 업무 대행 업체인데 이 PBM에 등재되지 않으면요, 사실상 판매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선 최대한 많은 PBM이 보험 등재의 목록에 등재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이게 등재를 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주가가 오름세를 좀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더불어서 5월 16일 날 모멘텀이 또 있죠. 5월 16일 날 미국 식약품, 식약의약국 FDA죠. FDA의 신약 리보세라닙 본 심사에 돌입에 들어가기 때문에 최종 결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으로써 리보세라닙 국내 판권을 HLB제약이 확보해 나가면서 이렇게 지난 3월 6일 수요일 날 기존 HLB 생명과학이라든지 CG 인바이츠라든지 각각 갖고 있던 판권을 HLB제약이 갖게 됨에 따라서 국내 신약 허가라든지 마케팅이 일어나되면서 진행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서 HLB가 미국 신약 허가를 받게 되면요, HBM 생명과학이랑 CG 인바이츠는 식약처에 품목 허가 신청을 진행하고 허가 후에는 HLB 제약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각각 공급할 수가 있게 됐어요. 그럼으로써 서로 윈윈하는 그런 형태가 이루어졌고, 자, 그러면서 HLB 관계자가 뭐라고 또 얘기를 했냐면은 이번 계약을 통해서 면역항암제와 표적항암제 모두 확보하게 돼서 향후 매출 증가가 기대가 된다. 일원화된 마케팅과 영업활동을 통한 비용 효율성까지 높일 수 있게 돼서 더욱더 매출 캐파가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 4월 달에 암학회 일정을 앞두고 나서 제약바이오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요. 매월마다 4월달, 3월 말부터 4월달에 제약바이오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암학회 일정을 보면요. 4월 5일부터 4월 10일까지 AACR 미국 암학회 일정을 앞두고 나서 제약바이오 참여하는 기업들이 지금 오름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저는 참여 기업이 궁금합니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010-7771-4432 번호로 숫자로 7번이라든지 7이라고 남겨주시면요, 미국 암학회 대장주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매년 3월달 말부터 4월달까지 주가가 제약바이오 중에서 대장주는 거의 50% 이상은 급등세를 보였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면요. HLB는요, 우리 HLB는 오늘 장중에 플러스 17% 정도 상승한 93,800원을 현재 이 시간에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2시 정도 됩니다. 자, 보면은 이 종목 어떻죠? 눌리기만 하면은 반등에 성공하고, 눌리기만 하면은 기다렸다듯이 반등에 성공하고, 눌리기만 하면은 21선 부근에서 반등에 성공하고 있어요. 기존까지는 거래량 없이 반등에 성공했고, 이번에 거래량이 소폭 들어오면서 재차 장대 양봉을 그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으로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눌릴 때 좋은 기회로 매수를 하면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구나.
돈이 복사되는구나를 우리는 알 수가 있겠고, 타점만 잘 잡으면 이런 종목들 수익을, 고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타점 여러분들 중요하고요. 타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주봉 보면 좀 힌트가 있어요. 자, 어때 보이시죠? 주봉이고요. 이 분홍색 라인이 5주봉이고 이 파란색 라인이 10주봉인데 과거에 10주봉까지 내려갔다가 반등에 성공한 이력이 있고 5주봉을 정착하면서 안착하면서 반등세를 크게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5주봉 부근에서 매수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5주봉 부근 가격이 얼마인데 얼마에 사라는 거야? 물론 실시간으로 체결량이라든지 체결 강도라든지 수급이라든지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팔고 있는데 순매도를 하고 있는데 사면 안 되겠죠. 출렁거림이 매물이 출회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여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010-7771-4432 번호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숫자 7번이라든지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방 아니고요. 금전 요구하면은 차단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끝으로 010-9777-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7번 남겨주시면은 PPT 자료집이라든지 증권사 전망, 더불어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마다 올라가는 종목들, 대장주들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얻어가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아무나 다 보내주지 않아요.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마감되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줘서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셔서 더 보다 유익한 정보들 영상을 통해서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우리 다음 이 시간에서 다시 만나요.